어, 오, 오, 어, 어, 어.
뭐야, 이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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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끌고 오잖아. 와, 통발이다.
우와,
통발, 통발.
엄청 크네. 어우.
야, 씨발, 이거라도 건져야지. 우와, 야, 야, 뭐 들을 수 있다니까?
근데 안에 들어있는 거 아니야? 오, 오, 오.
일단 잠깐만 당겨.
근데 흙, 뻘이다, 밑에 뻘인가 보다.
올려봐.
예. 자, 뭐 들었나? 뭐 들었나?
안에 뭐, 저기, 조개라도 들어서 소라라도, 돌이라도 먹어야지.
어? 뭐, 뭐 있어요?
돌이라도 딴다니까? 그래서, 가슴아, 가슴아, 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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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
아, 아무것도 없네.
나 이거.
어. 아, 아무것도 없네, 아무것도 없네.
아버지 잡아봐.
자, 잠깐, 잠깐만, 예.
낚시 좀. 잡아.
예, 예.
줄이 딸려 올라왔는데?
예. 예, 옛날 거, 옛날 거, 이거 옛날 거. 옛날 거.
이건 깔렸고, 이건 붙였네.
예, 예. 예, 빼면 돼, 빼면.
자, 통발, 소라, 멍게. 응? 소라, 멍게 뭐 다 있어.
녹슨 거 봐, 이거. 이거 버려진 거예요, 통발. 버려진 통발.
아.
아.
야, 월척 잡았다, 월척.
아무것도 없네.
오, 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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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잡았잖아.
그 고기는 봤다. 뭐야? 뭐 들었어?
들었다니까.
아니야, 아니야. 없어, 없어. 없어. 뭐, 뻘이구나, 뻘.